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저는 요즘 영화 헌트 마무리 작업 열심히 하고 있고요. 여름 개봉을 위해서 준비도 하고 칸느 영화제에 이제 초청 받아서 거기도 이제 다녀와야 하고, 지금은 헌트로 인해서 일들이 제일 많이 있습니다. 예전에 하녀라는 작품으로 처음 칸느 영화제에 갔었는데 너무 멋있고 또 영화인으로서 한번 꼭 왔으면 했었던 영화제였는데, 그때 한번 가고 야, 내가 한번 더 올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갖게 됐었는데 이렇게 연출로 가게 돼서 개인적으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정우성 씨도 놈놈놈으로 한번 가셨어서 우성 씨가 가셔서 좋았었던 곳, 혹은 이제 제가 하녀 때 가서 좋았었던 곳, 한 군데씩 가는 일정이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칸 영화제 기간 동안 잡혀있는 일정과 인터뷰들이 꽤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원하시는 투샷이 많이 나올 것 같고요. 또 헌트 이야기를 많이 할 것 같고, 배우 정우성, 이정재로도 또 인터뷰를 많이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야기들이 영화제 기간 동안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민호 씨가 뭐 그런 얘기를 하셨다는데, 민호 씨 역시 하루를 굉장히 타이트하게 쪼개서 쓰는 동료 배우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찍은 동영상이라든가 지인분 광고도 또 직접 연출해서 만들어주시고 뭐 이런 모습을 보면은, 야, 이 친구는 진짜 연기 이외에도 아, 재능이 참 많은 친구구나. 그래서 제가 옆에서 또 보고 배우는 것도 많이 있고, 심지어 또 이런 건 어떻게, 어떤 아이디어고 또 어떻게 기획했고 또 어떻게 찍었는지 궁금해서 물어보기도 하고, 후배이기는 하지만 배울 점이 많은 그런 동료입니다. 모르겠는데요. 글쎄요, 저도 사실은 열심히 하는 방법밖에는 사실 모르고요. 책임감을 갖고 이 프로젝트를 맡겨주신 많은 제작진분들 마음을 더 중요시 생각하고, 새로운 작품 나올 때마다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을 생각한다면 책임감을 갖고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하루하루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계속 좋은 기회가 찾아오게 되는 것 같아서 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동료들 만나고 친구들 만나서 이런저런 사는 얘기하고 식사도 좀 같이 하고 그러면서 대화하는 게 제일 힐링이 되는 것 같은데요.
사실 코로나 때문에 극장을 찾을 수가 없었고 또 그렇다 보니까 좋은 많은 작품들이 개봉을 뒤로 미루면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좋은 영화들이 이제 막 개봉할 거라고 기대가 되니까 보고 싶은 영화들이 많이 있어서 저 또한 굉장히 즐거운 영화 생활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요. 그리고 또 헌트도 또 여름에 개봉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과 곧 만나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